자, 우리 삼월 말씀송 같이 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우리 이 절도 똑같아요. 우리 같이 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크고 강하신 하나님 같이 찬양해 볼게요. 멋지고 씩씩하게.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좋아요. 우리 한 번 더 할 건데 이번에는 정말 정말 더 큰 소리로 해볼게요.
어흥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한 번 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우와, 정말 했습니다. 자, 예수님은 나의 왕이라는 찬양이죠? 우리 같이 신나게 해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좋아요. 우리 친구들 더 큰 소리로 외치면서 같이 해볼게요. 한 번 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우와, 역시 역시 잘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언제나라는 찬양이죠? 잘 기억하고 있는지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죠. 우두두 우두두 소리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힘이 생기고 일어설 수 있죠. 우리 예배해요. 할렐루야. 언제나 어디서나 힘이 생기고 일어설 수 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을 주시죠.
좋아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지요? 한 번 더 우리 이 절 더 씩씩하게 해볼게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죠. 우두두 우두두 소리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일어설 수 있죠. 반짝반짝 우리 예배해요. 할렐루야. 언제나 어디서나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일어설 수 있죠. 반짝반짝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을 주시죠.
와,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자, 우리 위대한 이야기 같이 찬양해 볼게요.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죠? 좋아요. 준비하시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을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잊지 않고 잘하고 있죠? 한 번 더 우리 이 절 더 큰 소리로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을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한 번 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가르치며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다 같이 입례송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릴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마음과 생각을 모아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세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두 손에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전쟁 때문에 힘든 사람도 있고 아픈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 비록 코로나 때문에 예배 드릴 때 선생님들이랑 같이 만나서 찬양을 못 하지만 영상으로 드리면서도 재밌고 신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해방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삼월 네 번째 주일 그리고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 말씀 기억나는 친구들 있나요? 네, 지난주 말씀 제목은 바로 예수님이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셨어요 였어요. 아주 아주 오랫동안 몸이 아팠던 여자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더니 아팠던 몸이 깨끗하게 나았다는 이야기였죠. 맞아요. 그게 바로 삼월 세 번째 주일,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인 지난주 말씀이었어요.
그럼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실 말씀이 정말 정말 궁금하지요? 그럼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두 귀는 쫑긋, 두 눈은 반짝 하나님의 말씀 귀 기울여서 듣도록 해요. 그럼 다 같이 손가락 두 개 준비하고 말씀 속으로 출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갇힌 사람에게 자유를 주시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어요. 오늘 이야기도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사랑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게 주실 유산을 지금 주세요. 저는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싶어요. 유산은 아버지가 죽은 후에 자녀들에게 나눠주는 돈이에요. 아버지는 집을 떠나겠다는 둘째 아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요. 히히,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기뻐하며 다른 나라로 떠났어요. 신나게 놀 거야. 아들은 돈을 펑펑 쓰며 살았어요. 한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걱정됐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아프지는 않을까? 아들아, 제발 돌아오거라. 한숨 가득, 걱정 가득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어요. 이런, 아버지는 떠나간 둘째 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대요. 과연 아버지는 떠나간 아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둘째 아들이 가지고 간 돈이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어? 이제 어떡하지? 돈을 다 써버렸잖아. 둘째 아들은 외롭고 배고파졌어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곡식들도 자라지 않았어요. 둘째 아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팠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지요. 이렇게는 더 이상 못 살겠어. 아버지를 떠나 이렇게 고생하게 될 줄 몰랐어. 지금이라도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야겠어. 아버지께 용서를 구해야겠어. 터덜터덜 아들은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언제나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을 한눈에 알아봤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달려갔지요. 아버지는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아들아, 어서 오렴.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괜찮아. 네가 다시 돌아와서 정말 기쁘단다. 매일매일 너만을 기다렸단다. 너는 나의 소중하고 사랑하는 아들이야. 우와, 아버지와 아들이 드디어 다시 만났어요. 아들은 아버지를 다시 만나면 아주 혼이 날 줄 알았는데 아들을 다시 만난 아버지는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다시 만난 아버지와 아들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와서 정말 기뻤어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혀 주었어요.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멋진 신발을 신겨주었어요. 그리고 큰 잔치를 열었지요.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돌아온 아들을 사랑으로 안아주신 아버지, 바로 그 아버지 같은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의 말씀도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세요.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잘 믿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마칠까요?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잘 믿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되게 해 주세요. 다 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마음 드려요. 마음 정성 모두 모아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 드려요. 마음 정성 모두 모아 주님께 감사하며 기도드려요.
유치부 친구들 다 같이 손 모으고 앞에 글자 보면서 하나님께 헌금기도 드릴게요. 시작! 온 맘 다해 정성 다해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